내가 진짜 좋아하는 와플대학.
그 누텔라 젤라또.
필요 없어. 최소 주문 금액 때문에 두 개 시킨 거예요. 아무튼 그런 거임.
돼지바.
크런치 딸기잼 바닐라 젤라또.
짠.
내 최애 치즈케이크 누텔라 젤라또 와플. 와플은 가위로 잘라야지 잘 잘린다는 거 알고 있나요? 방갈해서 언니랑 노나 먹음. 돼지바 let's go.
개맛있다.
얘는 크림치즈 젤라또거든요. 너 짱.